잠깐, 말씀은 축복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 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아멘. 쉴만한 물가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신이 자신 스스로를 알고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도 중요한 것입니다. 더욱이 그 알고 있는 것을 고백하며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회심과 회복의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과거로 흘러가는 옛 일입니다. 지금 현재의 마음과 행동이 중요하고 지금 품는 이 마음을 다듬어 내일의 미래를 계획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응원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예비된 선한 길로 걸어가는 여러분의 오늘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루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기도합니다.
말씀 듣기를 통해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